칠십 대 독거노인 고독사를 이긴 네 가지 루틴. 일흔두 살 정순자입니다. 남편 떠나보낸 지 십 년. 몸보다 마음이 먼저 곪았어요. 혼자의 외로움, 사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보내는 신호였습니다. 노년의 외로움은 치매 발병 위험 육십사 퍼센트 증가. 잠은 안 오고 자꾸 아파요. 병원 가도 소용이 없었죠. 나는 병이 아니라 마음이 무너졌던 거예요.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시작했습니다. 혼자 살아도 괜찮아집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. 일. 아침 햇빛 십 분 걷기는 세로토닌이 바로 활성화됩니다. 밤에 잠을 잘 자게 되죠. 이. 하루 한 끼 따뜻한 공유 식사. 삼. 밤 명상과 감사일기 쓰세요. 코르티솔 이십삼 퍼센트 감소됩니다. 스트레스가 감소합니다. 사. 전화 한 통에 매일 삼 분 통화 습관은 외로움과의 연결 끊기입니다. 어머님, 아버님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지금 구독 눌러주세요. 작은 습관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.